안녕하세요. 하율이 아빠입니다. 예, 올해 처음 촬영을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왔던, 일요일날 왔던 그 오천의 독섬 포인트인데요. 그 철수 시간에 그 고기가 나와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어서 다시 한번 출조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확실한 포인트인지 제가 재탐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출조를 했습니다. 어, 고기를 잡을지 안 잡을지 모르지만 열심히 해서 오후 세 시 철수인데요. 저는 좋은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낚싯대는 일 점 오에 오공공 오 미터짜리입니다. 그리고 릴은 삼천 번이고요. 찌는 전 이제 고부력을 씁니다. 삼 호입니다. 삼 호. 삼 호고 원줄은 삼 점 오 호, 목줄은 이 호입니다. 이 호. 그리고 어, 혹시 몰라서 지금 일 점, 예, 한 일 점 이삼 되겠네요. 일 점 이삼 미터를 목줄 길이로 했고요. 찌는 뭐 저번 영상에도 보여드렸듯이 삼 호입니다. 삼 호. 저렴한 삼 호 찌를 똑같이 사용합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보이시나요? 네. 지난주 일요일날 철수 한 시간을 앞두고 고기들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개체는 작지만 이 어려운 겨울에 나왔다는 것만으로 좀 만족하고, 다시 한번 여기가 포인트가 제대로 된 포인트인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나왔고요. 오늘도 열심히 해가지고 고기를 좀 걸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포인트에 대해서 나중에 또 중간에 설명을 좀 드리고요. 못 보신 분도 있을 테니까요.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서두에 새해 인사를 올려드렸는데요. 지인분들, 많은 분들을 좀 구독할 수 있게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난주 일요일날 왔던 포인트고요. 오천하고 시산 사이에 있는 독섬입니다. 독섬. 명칭으로는 독도섬이고요. 네, 동네 분들은 독섬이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지난주 일요일에 탐색을 해본 결과 제가 서 있는 곳에서 한 전방 한 이십 미터 정도, 저 높은 산 방향으로 전방 이십 미터 정도의 그 웅덩이 형태가 있습니다. 거기를 지금 포인트라고 지금 제 확인차 왔거든요. 오늘도 아마 거기만 공략해보면 조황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물때는 이제 들물일 거고요. 밑밥은 파우더 두 개, 밑밥 크릴 두 개, 보리 네 개를, 네 개를 믹스해 왔습니다. 그리고 물을, 소량의 물을 타가지고 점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많이 돌렸고요. 그래서 이제 장타 같은 경우도 밑밥들이 흐트름 없이 잘 투척이 됩니다. 저는 보통 밑밥 비율을 일 대 삼 대 사가 아닌 파우더 하나, 밑밥 크릴 하나, 보리 두 개로 기준을 해서 그냥 나, 그날 낚시하는 시간대에 맞춰서 양을 조절을 합니다. 오늘 일단은 지난주 일요일날 아쉬움 때문에 재탐방 온 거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낚시를 하고요. 다음에는 이 포인트가 아닌 다른 데를 또 가서 그 물속을 읽은 다음에 고기를 걸어내서 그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다음 포인트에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분들처럼 뭐 영상에 뭐 음악, 음원을 넣어서 고기가 나오는 시점을 알려드린 것보다는 저는 이제 고기가 오면 입질이라는 구두상으로 설명을 해서 낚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은 즉슨 감성돔 같은 경우는 이제 예신을 주고 본신이 있다는 얘기고요. 이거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본신을 기다렸다가 충분한 흡입을 했다고 느껴졌을 때 그때 챔질을 통해서 백 퍼센트 걸 수 있도록 확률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저는 바닥에 걸리지 않으면 계속해서 내립니다. 채비를. 채비가 왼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 우측으로 캐스팅했습니다. 우측 좌측 캐스팅을 하더라도 제가 원하는 포인트가 제 전방이기 때문에 그 물 유속을 감안하셔서 그 전방에 자신이 포인트라고 선정되는데 집어가 될 수 있도록 밑밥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들물에는 물이 바깥쪽으로 빠지네요. 제 앞쪽으로. 우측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제 앞쪽으로 빠지네요. 들물에는. 제 앞으로 십 미터, 이십 미터입니다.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정도의 포인트를 선정을 했습니다.
원칙으로는 선장님이 홈통에 가운데 팔 미터 수심 나온다고 하시는 부분에다가 저 포인트를 저한테 얘기해 주셨는데, 일요일날 그쪽에서는 입질을 못 받았고요. 어, 우측으로 이 섬의 외곽을 좀 태워보려고 하다가 우연찮게 물의 흐름을 변화를 봐가지고 그 포인트를 찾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개체수는 작지만 고기를 잡았다는 거에 있어서 거기가 포인트라고 확신이 되어서 네, 오늘 한번 다시 나와봤습니다. 음, 감성돔 낚시라는 게 제 기준에서는 어, 자기가 지형을 아는 곳이라면, 그리고 캐스팅을 해서 두세 번 흘렸는데 채비가 걸리지 않는다면 채비를 계속해서 조금씩 내려보시면서 고기를 찾는 게 고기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캐스팅을 하고 수거하고 나서는 바닥에 안 걸리면 못해도 십 센티미터는 바늘을 내려줍니다. 초반에 고기를 찾겠다고 여기저기 캐스팅을 해보는 게 아니고 그 원하는 포인트에 원하는 비거리, 원하는 집어, 그걸 통해서 이렇게 어군이 될 수 있도록, 고기들이 모여서 어군이 형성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밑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다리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예, 저 촬영을 하고 있어서 여기 포인트세요?
나도 여기 왔는데
예. 아, 편하게 하세요. 저 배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낯을 이렇게 질러불어야 돼서 그래.
아, 그러면, 그러면 제가 좀 안 될 것 같은데요.
배 타고 같이 하면 안 될까, 이 자리에서?
아이, 그거는 저는 안 하고 싶어요. 멀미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멀미할 것 같아서. 예, 예, 예. 예, 배를 타신 분이 여기 포인트셔가지고 제 앞으로 닻을 놓으셔야 된대서 배를 타고 같이 하자고 그러시는데 제가 멀미할 것 같아갖고 거절을 했습니다. 일단 이제 저분이 더 고기를 더 잘 잡으실 텐데 일단 제가 먼저 나왔으니까 살짝 제가 왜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죠. <laughs> 네, 제 앞으로 앞 닷을 넣어야 되는데 이제 앞 닷을 놓게 되면 이제 섬에다가 거실려나 봐요. 그러면 이제 줄이 제 앞을 지나가니까 제가 캐스팅을 못 할까봐 이제 같이 선상을 하자고 하시는 건데요. 저는 선상을 안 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딱 던지는 곳에 딱 계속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분만이 아는 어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네, 다른 곳으로 옮겨 가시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제가 포, <laughs> 제가 포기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그렇다고 멀미를 하는데 또 배를 같이 타기도 좀 난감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다른 곳으로 옮겨가 주시네요. 그래도 감사하네요. 네, 제가 지금 <laughs> 제가 먼저 나왔는데 괜히 미안해지네요. 저분은 이제 배에 기름을 떼고 나오셨는데. 네, 다른 도보 포인트고 제가 이 지형을 잘 알면 양보를 해드릴 텐데, 제가 오늘은 이제 이 자리를 확인하기 나, 확인하러 나왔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제 고기를 걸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포인트가 되니까 좀 저분한테는 죄송하지만 양보를 못 해드렸습니다. 이제 확인차 나온 게 아니면 뭐 옆쪽을 바라보고 다시 포인트를 개척하면 되는데, 오늘 취지는 재탐방이기 때문에요. 좀 저분한테 죄송하지만 오늘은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후나 돼야 뒷바람이라고 지금 하는데 지금 아직은 맞바람이 불고요. 바람이 살짝 찹니다. 지금 해는 우측에 많이 떠올라 있습니다. 이제 방파제 낚시 그런 거는 어차피 방파제 구조물의 벽을 노려서 고기를 낚는 거기 때문에요. 간단하지만 이렇게 갯바위 같은 경우는 그런 물의 변화, 그거를 빨리 캐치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가 물의 변화로 인해서 그 밑에 지형이 좀 달라 보인다. 그럼 거기 공략 해 보셔요. 그 바닥을 먼저 찍으신 다음에 한 다섯 번 내지 열 번 던져보면 어디로 갔을 때 걸리고 어디로 갔을 때 걸리고 하는 거에 의해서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머릿속에 지형이 그려집니다. 대신 똑같은 비거리로 던져야 되겠죠. 입질이 살짝 왔는데요. 네, 아, 나와버리네요. 아까 그 물의 변화가 있는 데서 고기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를 집어를 했기 때문에 주변은 고기들이 그쪽으로 몰리는 건데요. 아, 이거 뭔가요? 장어가 나오네요. 바닥을 너무 긁었나 본데요. 네, 장어입니다. 장어.
첫 수는 장어입니다. 장어. 네, 점액질이 많네요. 보이시나요? 장어? 그리고 모든 찌가 좁쌀하고 도래를 통해서 잔존부력만 없앤다면 제로찌에 버금가는 그런 활용도를 보일 수 있는 찌 채비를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 찌의 특성에 맞춰서 잔존부력을 없애시면 고부력이어도 아무리 작은 고기가 물어도 민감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기를 잡을 때 너무나 이렇게 조급해 하지 마시고 기다리십시오. 감성돔은 한 번에 먹는 거 아닌 이상은 바늘에 밑감이 달려 있다면 끝까지 먹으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처음에 살짝 잠기면 자신의 채비에 달려있는 새우를 믿고 새우가, 새우가 조금이라도 달려있겠지 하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십시오. 그러면 본신이 옵니다. 지금 요 앞에 저기 크게 평탄진 것보다 제 앞에 평탄진 거 보이시는가 모르겠네요. 요 앞에. 예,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화면상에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요 앞에 지금 저기 뒤에 평탄진 거 말고 요 앞에 평탄진 거. 거기를 지금 포인트로 보고 있는 겁니다. 화면은 잡혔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촬영팀이 있으면 그런 부분도 좀 자세히 좀 보여드리면서 이해력을 도울 텐데 못 보여드릴까봐 지금 좀 염려스럽습니다. 모든 감성돔이 바닥에 붙어서 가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감성돔 습성이 돌 주변을 좀 맴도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회유하는 돌아다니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가급적이면 바닥에서 좀 멀리 바늘을 띄워서 낚시하는 것을 좀 피하시면 고기를 만나, 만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금처럼 살짝 잠길 때는 이게 채소 회수하시는 것보다 살짝 낚싯대를 들어서 찌의 움직임이 전달될 수 있을 정도의 그, 예, 견제만 하셔가지고 고기가 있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래도 변화가 없으면 아까 살짝 들어갔던 부분은 밑에 지형에 어딘가에 닿았던 부분이니까요. 조금 더 흘리셔도 됩니다. 새우는 그대로 있을 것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이 원하는 포인트에서 어느 정도 벗어났다 그러면은 그 포인트를 공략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회수하는 것도 시간을 줄이는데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잡어들이 뛰고 뭔 변화가 있다면 자기를 원하는 포인트에 밑밥을 좀 주셔가지고 집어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주된 목적은 뭐 여러가지 컨텐츠로 즐거운 낚시를 통해서 많은 인원들을 끌어오는 목적이 아닌 제 프로필 명에 따라서 제가 낚시를 좋아하고 그리고 낚시 포인트가 꼭 원거리만이 아닌 동네에서도 이렇게 나온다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요. 개체보다는 아, 이런 새로운 포인트를 알게 되었다라는 걸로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같이 출조하신 분 중에 한 분만 지금 사자 한 마리 잡았다는 것 같아요. 정확한 치수는 잰 게 아니라서 선장님 말에 의하면 그 선장님이 거기 포인트를 곰보바위라고 칭하시네요. 거기를. 제가 화면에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나온 거기 나온 자리를 독섬의 곰보바위라고 합니다. 제가 편집을 통해서 남겨드릴게요. 청소 좀 한 다음에 철수하는 배를 타고 무트로 나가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조황은 없지만 음, 포인트는 맞는 것 같고요. 이제 동네 분들도 오시는 거 보니까 크로스 돼서 포인트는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다른 분들이 오시면 자리 잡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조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주변 분들한테 홍보해 주셔가지고 구독 및 좋아요 좀 될 수 있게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마치고요. 영상이 중간중간 끊긴 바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편집을 통해 가지고 짤막하게 오늘 있었던 예, 낚시 진행에 있어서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철수 시간이 다가와서요. 다음 영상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쉽다. 아, 제가 캐스팅 정확한 명칭은 모르지만 캐스팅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까요? 제가 얘기하는 게 명칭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 그냥 명칭을 사용 않고 캐스팅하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목줄 좀 매고요.
누구나 다 아는 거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한 분이라도 모르신 분이 계실까봐 캐스팅 관련해서 좀 잠깐의 시간을 빌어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목줄이 길든 짧든 초리대 끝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두시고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남겨두시고 스풀을 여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에 손가락으로 잡으신 다음에 낚싯대 끝을 잡고 그 찌의 무게로 툭 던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첫 번째 던지는 게 포인트에 정확히 정확성이 높고요. 네, 똑같이 낚싯대 잡은 손은 똑같이 파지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찌의 무게로 살짝 잡으세요. 이게 너무 가까이 잡으시면 바늘이 손가락에, 손가락에 이렇게 박힐 수가 있으니까 좀 떨어져서 잡으신 다음에 찌의 무게로 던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과, 혹시 갯바위 같은 데 가시면 뒤에가 이렇게 직벽 형태가 돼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사이드도 하, 해도 되지만 그 부득이하게 좀 그런 부분이 힘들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풀을 잡으시고, 저도 오래간만에 해서 될지 모르겠는데 손가락 사이로 이렇게 낍니다. 이렇게 끼신 다음에 이 바늘 조심하세요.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앞으로. 네, 좀 어색한데 이렇게 던지면 좁은 공간에서 옆 사람하고 같이 붙어 있더라도 캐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하고 이 번은 다들 많이 하시니까 이제 삼 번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바늘 끝을 잡으시고 최대한 줄을 당겨 주신 다음에 조심하세요. 이거 항상 바늘 저도 많이 찔리는데 이 겨드랑이 사이로 넣습니다. 사이로 넣고 이걸 바로 놔야 됩니다. 이게 초리대로 찌를 먼저 보낸 다음에 그 동시에 손을 놔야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좁은 공간에서도 던질 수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오래간만에 해서 지금 캐스팅 폼이 어색한데 이런 방법이 있다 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진짜 사이드, 언더 뭐 요렇게만 했지 이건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게 동네 낚시에서는 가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뒤에는 난간이 있고 옆에는 사람들이 있고, 이제 물론 뒤로 이렇게 뒤로 넘겨서 낚싯대가 기니까 그렇게 해도 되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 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이로 놓고 툭. 제가 좀 신경 쓰면 좀 정확하게 날아갈 텐데 바람, 바람하고 오래간만에 해서 그런지 정확히 캐스팅이 되질 않네요. 저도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오래간만에 해서. 근데 이거 항상 바늘 끝을 잡고 하실 때는, 바늘에 가깝게 잡고 하실 때는 바늘에 찔리지 않도록 유념하셔갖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사이에 놓고, 예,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캐스팅을 골라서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뭐 그렇게 쓸 공간이 없어서 아, 이러한 방법도 있다라는 것만 아셨으면 해서 제가 한번 해보았습니다. 저도 오래간만에 해서 이제 폼이 좀 엉성한데요. 그만큼 많이 안 쓴다는 얘기겠죠. 그 캐스팅 방법을. 첫 번째, 두 번째 외에 세 번째는 필요하실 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